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의 길을 찾아서 오늘도 한 걸음씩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 구도사주 명리의 구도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 항상 같이 공부할 수 있음에 영광을 느낍니다. 지난번 시간까지 계속 우리 을사년 갑신월 운세 총칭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계수일간하고 신금일간 연애 이야기 이런 얘기를 좀 한번 했었는데요. 어느 정도 상담을 하고 공부를 하고 하면서 빅데이터가 좀 쌓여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좀 올렸더니 열화 같은, 아, 열화까지는 아니고요. 어, 몇몇, 몇 분께서 좀 댓글을 달아주시면서 다른 일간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씩 좀 정리를 해서 좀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름에서 명리연애학이라는 그런 관심을 좀 끌고 어그로를 좀 끌 그런 정도의 이름을 만들어 봤고요. 을목 남녀의 사랑과 전쟁, 을목일간의 연애 사용 설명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재미로 좀 봐주시고요. 사실 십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각 일간마다 특성이 있고 성정이 있고 사람을 대하는 그런 태도, 또 남녀간의 사랑 이야기, 또 구애하는 방법, 나는 또 어떤 것을 좋아한다, 실망하는 포인트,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하고 음, 보다 보면 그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방법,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캐치해서 우리가 조금 더 지혜롭고 좀 슬기롭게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이런 말도 있잖아요. 지피, 지기면 불패, 지지 않는다, 백전백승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사람을 만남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그 성향을 알고 내가 접근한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접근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사주와 명리를 한번 접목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을목일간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을목일간 분들뿐만 아니라 을목의 연인이 또 있을 수 있죠. 우리 사주 공부를 하시거나 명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썸, 상대가 있다, 을목일간에 대해서 이런 분들이 좀 꼭 보셔야 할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을목일간의 성향, 그리고 물상적인 특징은 기초 시간에도 십천간론을 하면서 한번 알아봤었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런 을목일간의 키워드가 있잖아요. 그쵸? 어, 우리 갑목일간이 쭉쭉 뻗은 소나무, 아름드리 나무, 참나무 같은 그런 뿌리 깊은 나무였다면 을목일간은 뭐였습니까? 등나개갑이었죠. 덩굴식물, 좀 유연하고 flexible하다. 그리고 덜 여문 싹, 이런 것으로 대변이 되죠. 또 성향으로는 유연함, 수줍음, 인내, 성장. 갑목일간과는 조금 비교되지만 이런 유연함을 가지고 인내하며 성장하고 때로는 수줍음을 좀 가지고 있다. 그래서 본인을 잘 드러내지 않는 그런 모습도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을목은 작은 풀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덩굴, 다시 한번 써보지만 이런 새싹으로 표현되는 유연하고 섬세한 그런 기운입니다. 스스로 빛을 내기보다는 우리 유연하고죠, 의지합니다. 등나개갑이라고 해서 층층 감고 올라가죠. 층덩쿨, 등나무 덩굴, 본인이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에 의지를 하면서 처세를 잘하고 임기응변도 잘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정이 섬세하기 때문에 쉽게 상처를 받기도 한다. 그러나 한번 마음을 주면 오래가는 그런 스타일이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자, 비유를 해보자면요. 을목은 정원의 담장을 타고 자라는 담쟁이 덩굴이죠. 햇볕이 없고 또 사랑이 없다면 좀 시들지만 애정을 준다면 가장 아름답게 벽을 감싸는 그런 기운이다. 포용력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을목일간의 물상적인 특징, 성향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을목일간을 가진 그런 분들이 대인관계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과연 대인관계, 사람을 대하는 그런 성향은 어떤지 한번 알아볼게요. 을목일간의 대인관계 성향입니다.
일단은 눈치가 빠르다. 조심스럽다. 또한 적극적인 어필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다소 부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성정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급진적보다는 천천히 사람을 만나고 또 친해지고 그 사람을 더 알아가는 그런 과정을 되게 중요시하는 그런 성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주변의 눈치가 좀, 주변의 눈치를 잘 본다는 거죠. 그리고 감정선이 예민합니다. 그래서 타인의 분위기에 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을목일간의 성향입니다. 그래서 대인관계에서는 내가 좀 의지할 사람에 대해서 강하게 끌리죠. 강한 사람에게 대해서 좀 끌리고 또 좋아합니다. 그쵸? 하지만 반대로 경계의 성향도 좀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자신을 잘 드러내지는 않고, 다시 얘기했지만 천천히 한 걸음씩 진전되는 것을 선호한다. 자, 이런 것만 봐도 아, 앞으로 을목일간을 대하는 자세는 어떻구나. 그리고 을목일간이 남녀 대인관계 그리고 또 사랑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좀 접근하면 되겠구나, 벌써 감이 딱 오시죠. 이런 것들을 좀 캐, 키포인트로 잡고 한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을목일간이 사랑과 전쟁이잖아요. 이성에 대한 부분을 얘기할 겁니다. 을목일간이 이성에게 반한다. 반하는 세 가지 요소로, 빅데이터는 아니지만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자기 분야가 있을 거예요. 누구든지 간에. 그쵸? 확고한 능력자에게 반합니다. 그렇죠? 특히 어, 식상으로 드러나는 이런 병화나 정화, 일간들, 능력자거든요. 말도 잘하고요. 그래서 내가 의지할 수 있을 만한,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죠? 존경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에게 좀 끌린다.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비슷해요. 강하지만 또 따뜻한 리더. 결국 일 번 분야하고 비슷할 건데요. 이런 경금일간, 이런 사람들을 좀 의지하고 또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세심하고 말을 잘 들어주는 어떤 겁니까? 포용이죠. 그리고 또 조력입니다. 계수의 이런 정인, 인성에 관련된 그런 계열들, 이렇게 이성에게 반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강한 자, 능력자, 또 따뜻하다, 세심하고 말을 잘 들어주는 포용력이 있는 이런 사람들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스스로 을목일간은 내가 좀 약하다 이렇게 느껴요. 그래서 자기보다 강한 존재에게 끌리게 돼 있다. 하지만 이 강함이 너무 거칠다 그러면 도망갈 수 있습니다. 이런 강함이 부드러우면 정말 큰 매력으로 느껴질 것이다. 이렇게 을목일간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그런 경험과 공부를 통해서 나오는 그런 공통적인 요소니까요. 이런 것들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을목일간이 이성에게 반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그런 걸 또 알아야 되잖아요. 을목일간에게 이런 성향이 있으니까 구애를 해야 됩니다. 구애를 하는 방법 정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내 애인이, 내가 썸을 타고 있는 사람이 을목 남자다, 을목 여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접근하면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보자고요. 자, 먼저 남성 을목입니다. 자, 그러면 표현은 느리다, 눈치만 본다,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도움을 주고요, 배려하고, 문자나 답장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정말 꼼꼼하게 하면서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 저는 이렇게 보여져요. 또 어, 우리 물질적인 그런 어필, 어필도 있잖아요. 물론 물질적인 이런 어필들은 누구나 다 좋아하겠죠. 그러나 을목일간이 가장 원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다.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다. 아, 좀 말이 좀 그런가요? 감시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항상 너에게 관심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매우 좋고 또 좋은 느낌으로 아주 받아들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또 칸이 작은데 을목 써볼게요. 을목 여성입니다. 을목 여성은 말보다는 눈빛이나 분위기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가끔은 돌발적인 그런 표현, 이렇게 해서 좀 홀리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상대방 말에 깊이 공감을 하고요. 또 작은 부탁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마음 테스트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 좀 관심 가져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한번 해볼게요. 을목일간이 그렇다면 이성에게 실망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세 가지 요소가 있겠죠. 마냥 좋은 건 아니죠. 때로는 이렇게 실망하는 것도 좀 알아서 우리가 어느 정도 대처를 해야 되죠. 을목일간에 대한 그런 남녀를 썸을 타고 있다. 내가 어느 정도 호감을 보이고 있고 계속 관심을 가져가고 있고 알아보고 싶다 했을 때 그 사람에게 실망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는 우리가 안 주는 게 맞잖아요. 어떤 사람을 제일 싫어하냐면요, 비슷하긴 하지만 다 모든 공통적이긴 하지만 말 함부로 하는 사람 싫어합니다. 상처에 예민해요. 을목일간은 상처에 예민하단 말입니다. 또 과도한 간섭도 싫어하죠. 통제받는 것을 싫어한다. 의지는 하려고 하지만 그 의지는 내가 원해서 하는 거예요. 을목일간이. 그런데 내가 의지를 하고자 하나 이렇게 통제받는 것은 싫어한다. 이런 것들도 좀 알아야 돼요. 자, 그리고 무심한 표현, 이런 것들도 아주 슬기롭게 해야 되는데, 을목일간들은요, 감정 확인을 잘 하지 못하면 급격히 식는다, 식어버릴 수 있다. 마음이 식는 거죠. 이런 느낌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신경 써야 돼요. 이성에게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을목일간이라면. 자, 그래서 이런 을목일간에게 구애하는 방법을, 구애라고 하니까 꼭 성적인 그런 것도 좀 자꾸 느껴지는데요. 그런 것이 아니라 을목일간 구애하는 방법, 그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드는 그런 방법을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을목 남성에게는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요, 여러분? 의지할 수 있는 여성성을 보여줘라. 남자도 의지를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나는 그 정도 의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성이다. 이런 것들을 충분히 좀 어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에게 격려하고 존중하고, 모든 남자에게 다 마찬가지지만 은근한 칭찬, 이런 것들을 매우 좋아합니다. 특히 을목일간들은요. 그리고 관심이 있어도 겉으로는 잘 몰라요. 그래서 이런 을목 남성에게는 겉으로 신호를 계속, 우리 시그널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시그널을 계속 보내줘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성에게는요, 일단은 감정 공감, 감정 공감이 일 순위입니다. 그리고 넌 정말 특별한 사람이야, 넌 정말 특별한 여자야, 이 특별함을 계속 강조해줘야 돼요. 그러면 매우 좋아한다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선물보다는 작은 선물, 배려, 이런 것들이 강한 어필 수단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잘 되다 보면 또 관계가 또 진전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런 성적인 능력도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을목일간 같은 경우에는 남자 여자 공이 표현은 소극적입니다. 하지만 정서적으로 신뢰가 계속 쌓이다 보면 깊은 교감이 발생한다. 나눌 수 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관계가 됐을 때는 헌신적이다. 나를 다 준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준다. 그러면서 감정적으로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자기의 마음 상태를 만들어 간단 말입니다. 그리고 또 성적으로 보자면 강한 그런 자극 같은 게 있죠. 하드한 그런 게 아니라 분위기, 감성, 무드 이런 것들에 더 끌린다. 남자나 여자 모두 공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너무 급격한 그런 진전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천천히라고 했잖아요. 천천히. 이런 천천히의 마음은 이런 것들로 다 대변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천천히 시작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을목일간에 대한 남녀의 이런 특징과 또 구애하는 방법, 그리고 반하는 포인트, 그리고 실망하는 포인트, 구애하는 방법 좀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궁합적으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쵸, 여러분? 이 궁합이라고 하는 것은 뭐 사회궁도 있고 배우자궁도 있고 연애궁도 있고 여러 가지 궁이 합이 잘 되느냐 이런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을목일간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남녀가 다른 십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런 타 일간과의 궁합을 좀 보면 좋겠죠. 오행적으로 봐도 되고요. 어, 기본적인 것만 한 번씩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잘 맞는 궁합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잘 맞는 궁합. 이거는 정말 비교적 단순한 단순 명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참고로만 하시면 됩니다. 오행적으로만 좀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일단 경금입니다. 을목일간에게 관성이죠. 강인한 그런 카리스마도 있고요. 보호 본능도 있습니다. 물론 을목일간 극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금금목이잖아요. 하지만 이런 을목일간은 어느 정도의 유연성을 가지고 또 의지하고 또 처세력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을목이 감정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경금의 모습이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을미일주 일 수도 있죠. 그리고 경자일주. 자, 서로 부족한 걸 채워주는 그런 좋은 궁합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볼까요? 잘 맞는 궁합 중에서 이런 정화일간도 있습니다. 자, 정화일간, 을목 입장에서는 이런 식상의 관계입니다. 그렇죠? 따뜻한 정화가 을목을 부드럽게 좀 감싸준다. 목상화의 개념도 있지만 그래도 따뜻한 정화가 좀 감싸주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을묘일주하고 정, 사일주 이런 경우에는요, 좀 감성적이고 좀 로맨스적이다, 불 붙는다, 아주 은근하게 잘 맞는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또 하나 보면요, 아까 한번 얘기했었는데 계수일간입니다. 계수일간, 인성의 관계죠. 나를 도와준단 말입니다. 을목을 길러주는 물이에요. 조력해줍니다. 감정의 교류가 아주 깊다. 그리고 편안함을 불러온다. 어, 을, 축, 계, 해일주 이렇게 서로 성장하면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단순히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반대로 우리 을목일간과 안 맞는? 안 맞는 보다는 조금 신중해야 할 그런 궁합 일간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 무토, 기토. 일단 갑과 을, 우리 누가 갑이냐 누가 을이냐 이런 소리 하잖아요. 갑과 을의 관계다. 목극토 하는 것도 있지만 어, 이런 무토나 기토, 기토는 이 을목에게 강한 압력을 행사합니다. 물론 재성으로 나눠질 수도 있는데 통제와 간섭으로 좀 느껴질 수 있다. 을목일간에게는 어, 을사일주하고 음, 무진일주 이렇게 좀 관계가 좀 불균형하게 흘러갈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병화. 병화의 에너지는 태양의 에너지잖아요. 그렇죠? 너무 강하다. 그래서 을목이 조열해져서 마른다. 메마름, 쫙쫙 갈라지는 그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을, 을유일주, 병오일주. 처음에는 좀 끌릴 수 있으나 감정 소모가 좀 매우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또 을목 플러스 을목, 서로 좀 기댈 수 없는 그런 무력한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어요. 자, 을목, 을목, 넝쿨, 넝쿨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갈등, 칡갈자와 등나무 등자죠. 어, 이 칡, 칡넝쿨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등나무는 시계 방향으로 서로 같이 이렇게 꼬아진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잘 풀리지가 않는다. 현실적으로 좀 싸움이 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자, 이런 것들도 우리 잘 맞는 궁합, 잘 맞지 않는 궁합, 이게 명확하지 않습니다. 정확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충분히 그 정도는 좀 알아보면서 이런 사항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만남이 어떻습니까? 좋은 건 좋은 거죠. 하지만 이런 것들을 좀 지혜롭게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으면 더 좋은 사랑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을목일간의 그런 여러 가지 대인관계나 음, 이성에 대한 문제, 연애 사용 설명서, 사랑과 전쟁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요약해서 한번 해볼게요. 요약, 을목일간 섬세하다. 그리고 이성관계에서는 감정이 깊은 그런 연애 체질이다. 이렇게 저는 정리를 해봅니다. 그래서 강한 사람에게 끌린다. 또 가장 좋은 사람은 따뜻한 리더. 여성이든 남성이든 이런 을목일간은 따뜻한 리더에게 끌린다. 이게 제일 베스트라고 보여집니다. 을목일간에게는. 자, 그래서 어떻게 만나냐? 관계의 속도는 아주 천천히, 느려도 마음을 주면 오래도록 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구애를 할 때는 일단 감정의 공감이 우선시 돼야 되고요. 배려가 필요하다. 성적인 매력은 하드한 스타일이 아니라 분위기, 무드라고 하죠. 그리고 감정의 몰입에서 나온다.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리고 궁합은 경금, 정화, 계수 이런 거가 잘 맞고, 무토, 병화, 을목은 그래도 조금 좀 신경을 쓰면서 좀 지혜롭게 만나고 또 의사소통도 잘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을목일간의 사랑과 전쟁이라고 하는 그런 거창한 제목을 썼지만 을목일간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과 또 사람을 만나는 그런 성향 알아봤습니다. 그 중에서 또 이성에 대한 그런 관심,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 알아봤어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슬기로운 그런 대인관계를 좀 형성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을목일간 여러분들 보셔도 좋고요. 을목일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지켜보면서 한번 판단해 보세요. 아마 다 거의 이런 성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을목일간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번에도 계속 순차적으로 다른 십천간의 우리 일간 남녀들에 대한 사랑과 전쟁, 그 연애, 대인관계에 대해서 제가 정리된 그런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오늘도 한 걸음씩 나아가는 그런 인생의 길을 찾아서 가는 길에 여러분, 도반 여러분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한 걸음씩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많이 감사합니다. 내가 가지고 태어난 나라는 사람을 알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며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과 일, 그리고 나의 마음가짐이 서로 어우러져 내 인생의 큰 그림이 완성되어가는 그 길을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